결국 터질게 터졌습니다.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준비하던 사법개혁 핵심안이 유출됐습니다. 그리고 판사들이 집단으로 발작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판결문 전면 공개 조항 때문입니다. 하급심까지 포함해 모든 판사 이름과 판결 논리가 국민 앞에 공개됩니다. 지금까지 판사들은 개인정보 보호라는 명분으로 실상은 책임 회피와 검증 회피였습니다. 그 결과 국민은 누가 어떤 논리로 판결을 내렸는지 전혀 알수 없었죠. 이상한 판결이 나와도 그 배후에 누가 있는지 확인조차 불가능했습니다. 자신들의 판결 근거를 숨겨왔습니다. 하지만 이 개혁안이 통과되면 그들의 은폐된 네트워크, 전관 예우, 학연, 지연, 전부 국민 눈앞에 드러납니다. 이제 AI가 모든 판결문을 학습합니다. 국민은 클릭 한 번으로 모든 판례를 비교하고 같은 사건인데 왜 다른 판결이 났는가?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이건 단순한 투명성 강화가 아닙니다. 법복 뒤에 숨는 시대의 종말입니다. 지금 판사들이 거품을 무는 이유, 이제 이해되시죠? 진짜 개혁이 시작됩니다.